갱년기 증후군, 폐경기 증후군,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FSH, LH. 갱년기 증후군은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수치는 낮아지고 FSH, LH 수치는 높아진다. 갱년기 증후군은 심혈계의 증상으로 안면 홍조, 가슴 두근거림, 발한 등이 있으며 신경계의 증상으로 건망증, 우울감, 수면장애 등이 있으며 위장계 증상으로 식욕부진, 변비, 복통 등이 있으며 비뇨기계의 증상으로 질건조증, 성교통, 잔뇨감, 요실금 등이 있으며 근골격계의 증상으로 근육통, 관절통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갱년기 증후군은 왜 발생할까요? 뇌, 난소, 자궁축의 불균형에서 연유되는데 크게 네 가지 측면을 살펴보면 됩니다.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난포자극 호르몬 FSH, 황체형성 호르몬 LH의 네 가지 호르몬적 측면에서 갱년기를 살펴보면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의 수치는 낮아지고 난포자극 호르몬 FSH, 황체형성 호르몬 LH 수치는 높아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뇌, 난소, 자궁축 중 난소의 배란능이 떨어지므로 뇌에서는 난소의 배란을 촉진시키고자 하는 난포자극 호르몬 FSH 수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더불어 황체형성 호르몬 LH 수치도 높이게 됩니다. 그러나 높아진 난포자극 호르몬 FSH와 황체형성 호르몬 LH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난소의 성숙과 배란, 황체 형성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기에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수치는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갱년기 증후군은 뇌, 난소, 자궁축의 불균형으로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의 수치는 낮아지고 난포자극 호르몬 FSH, 황체형성 호르몬 LH 수치는 높아져서 발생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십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